가볼까요? 왼쪽. 예, 왼쪽에 아 깜찍 발랄하면서도 사랑스럽고 아 터프하게도 됩니까? 터프하게? 아 터프하게. 아 터프하게라면 어, 예, 터프하게. 야, 시키면 시키는 대로. 네, 가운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우리 기자님들 포토. 네, 아, 가운데도 사랑스럽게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수민 하니 합격을. 아우, 축하드려요.
합격만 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 기분이 어때요?
어, 일단 열심히 하려고 정말 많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학교 생활 충실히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니 우리 그 아니 점점 정말 그때는 어 뭐랄까 애기 같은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지금은 진짜 아주 성숙된 아 그런 그 언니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어때 우리 하니, 아, 이수민 하니 하니 하면서 좋았던 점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아무래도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던 것도 맞고, 아무래도 제가 좀 어린 친구들을 되게 좋아하는데 어린 친구들을 또 많이 만날 수 있는 게 정말 큰 장점이었다고 생각하고, 또 좋은 오빠들이랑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아 그래요. 누구 어떤 오빠들?
네, 당당맨, 동근 오빠, 명수 오빠, 그리고 또 아 지금은 군대에 있는 <laughs> 동우 오빠까지, 그리고 주철 오빠까지, 아 그리고 또 지연 언니, 뭐 다들 너무 감사했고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어. 동우, 예. 예. 어.
너무 보고 싶었어요.
오, 어때 많이 보고 싶죠? 우리 먹니 당당 보고 싶죠?
네, 그 당당맨 오빠는 자주 저희 집에 놀러 오시거든요.
아 집에 놀러를 가요?
그래서 네, 이틀 전에도 왔었고, 이제 먹니 오빠는 뭐
어 그래요. 항상 어 그래요.
늘 저에게 사랑을 보내주시는 분이시죠? 그렇죠.
예. 아니 우리 그 수민 하니 참 뭔가 모르게 아주 십 대 제일 최연소로 하니를 했었잖아요. 어때요? 이 지금 하고 있는 우리 보니 하니들에게 아, 요런 또 노하우라든가 이렇게 하면은 보니 하니를 더 사랑받을 수 있다, 그런 것들이 있을까요?
어, 사실 저는 제가 그렇게 진행을 막 잘 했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뭐 노하우랄 건 없지만 저희 먹니 오빠 그리고 당당맨 오빠, 지연 언니 잘 부탁드립니다.
아 그래요. 우리 그 소감 한 말씀 길게 합니다. 우리 수민 씨는.
어, <laughs> 일단 제가 할 때 삼 천회 특집을 했었던 게 기억이 나는데 벌써 사천 회라니까 솔직히 조금 안 믿겼거든요.
맞아요.
근데 이렇게 사천 회까지 달려올 수 있을 정도로 장수하고 있다는 게 너무 좋고, 또 더 좋은 사람들, 더 좋은 어린이들에게 사랑받는 프로가 되기를 늘 응원하겠습니다. 멀리서도. 네.
네, 오늘 사천에 맞아서 뭔가 준비한 게 있나요?
준, 준비요?
준비는 네.
어, 네, 뭐 어제 팩을 하고 잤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야 뭐만 질문만 해도 이렇게 아주 재미있게 이렇게 답을 해주는 <laughs> 우리 이수민 아니 감사합니다. 오늘 사천에 멋지게 또 준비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Love on me, 'cause I won't let you.